여러분, 혹시 나쁜 콜레스테롤이라는 말 들어보셨나요? 오늘은 고지혈증의 가장 안 좋은 생활 습관에 대해 쉽고 재미있게 알려드릴게요. 고지혈증 이름만 들어도 뭔가 골치 아플 것 같죠? 쉽게 말해 혈액 속에 기름기가 너무 많은 상태를 뜻합니다. 마치 피 속에 탕수육 소스가 둥둥 떠다니는 그런 느낌이랄까요? 상상만 해도 끈적거려. 자, 그럼 고지혈증을 유발하는 최악의 생활 습관, 뭐가 있을까요? 첫 번째, 고지방 식단입니다. 삼겹살에 소주, 치킨에 맥주. 이야, 생각만 해도 행복해지지만 우리 혈관은 울고 있다는 사실. 특히 붉은 육류나 가공육은 포화지방이 많아 나쁜 콜레스테롤 수치를 팍팍 올려줍니다. 버터, 치즈 같은 유제품도 마찬가지고요. 물론 가끔 먹는 건 괜찮아요. 매일 먹는 게 문제라는 거죠. 두 번째, 고탄수화물, 고당류 식단입니다. 흰쌀밥, 빵, 과자, 케이크, 청량음료. 캬, 달콤한 유혹. 하지만 얘네들은 혈당을 빠르게 올려 중성지방 수치를 높이는 주범이랍니다. 특히 설탕, 꿀, 물엿 같은 단순당은 더더욱 조심해야 해요. 과일도 너무 많이 먹으면 안 된다는 사실. 충격적이죠? 세 번째, 불규칙한 식습관입니다. 아침 거르고 점심 폭식, 저녁 야식. 내 얘기인데? 이러면 우리 몸은 신진대사에 혼란이 와서 콜레스테롤 합성을 마구 해버린대요. 아침 식사는 꼭 챙겨 드시고 규칙적인 식사를 하는 게 중요합니다. 네 번째, 운동 부족입니다. 넷플릭스 보면서 과자 먹는 게 세상에서 제일 행복하다고요? 엉덩이는 소파에 딱 붙어 있고 손은 계속 과자 봉지로. 이러면 좋은 콜레스테롤 수치는 낮아지고 나쁜 콜레스테롤 수치는 높아진대요. 틈틈이 스트레칭이라도 해주고 일주일에 3번 이상 30분씩 운동하는 게 좋습니다. 다섯 번째, 흡연과 과음입니다. 담배는 혈관을 망가뜨리고 좋은 콜레스테롤을 감소시켜요. 술은 중성지방 수치를 높이고 간을 혹사시키고요. 금연은 필수. 술은 적당히. 아시겠죠? 자, 그럼 어떻게 해야 고지혈증을 예방하고 개선할 수 있을까요? 간단합니다. 건강한 식단, 규칙적인 운동, 금연, 절주, 그리고 스트레스 관리. 채소, 과일, 통곡물 많이 드시고 등푸른 생선이나 견과류도 챙겨 드세요. 걷기, 조깅, 수영, 자전거 타기 같은 유산소 운동도 꾸준히 하시고요. 고지혈증은 특별한 증상이 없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정기적인 검진이 중요합니다. 콜레스테롤 수치 확인하고 의사 선생님과 상담해서 꾸준히 관리하세요. 오늘 알려드린 내용 꼭 기억하시고 건강한 혈관을 유지하시길 바랍니다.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